수집이라는 소품샵에 갔다가 마음에 드는 노트가 있어서 한 3초 만에 바로 골랐던 것 같아요. 이거보다 좀 큰 게 하나 있었는데 저는 딱 이 중간 사이즈가 적당한 것 같아서 이걸 골랐고요. 미도리 노트입니다. 한번 뜯어볼게요. 이걸 빼는 게 맞겠죠? 아닌가? 이거까지 끼고 다니는 건가? 빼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끝에 포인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뭔가 예뻐가지고 샀거든요. 이 색을 고를 수가 있었어요. 왠지 이런 노트에는 좀 빨간색이 잘 어울리는 느낌이 들어서 빨간색 끈이 있는 걸 골랐고요. 안에는 그냥 이렇게 무지 종이입니다. 그리고 이 노트가 좀 좋아 보였던 게 보통 이런 걸 쓰면 뒷장을 쓸 때 이게 다 안 펴지고 쓰기 불편한 느낌이 들거든요. 끝에도 다 이렇게 끝까지 펴지는 게 너무 좋았어요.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뭔가 날것에 갑자기 마음에 훅 들어왔어요. 짜잔! 이건 어디서 샀는지 까먹었는데 춘천에서 샀던 것 같아요. 이거를 이제 이렇게 찝어가지고 고정을 해놓고 그날그날 일기를 써보겠습니다. 일기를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시그노 볼펜입니다. 저는 어떤 펜이냐에 따라서 좀 글씨체가 많이 바뀌는 편이어서 이게 요즘에 제일 좋은 것 같아요.